안녕하세요. 김보람 트레이너입니다. 준비물은 간단한데요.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테니스공 두 개, 그리고 미끄럼 방지할 수 있는 매트 한 장이면 됩니다. 오른쪽 손에 있는 공을 오른쪽 엉덩이 제일 통통한 부위에 얹어주시고 왼쪽 다리는 뻗어서 천천히 오른쪽 엉덩이에 체중을 실어주세요. 그 다음에 호흡을 내쉬면서 무릎을 천천히 바깥쪽에서 다시 천천히 숨 들이마실 때 올려주세요. 하루 종일 앉아 계시면은 엉덩이 근육이 예, 짓눌려져 있기 때문에 풀어주시면은 엉덩이가 굉장히 편안해집니다. 네, 이번에 천천히 엉덩이 측면으로 바로 빼셔서 호흡 내쉬면서 천천히 무릎을 바깥쪽 똑같이 앞에서 했던 동작 똑같이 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호흡 내쉬고. 네, 이 방법과 똑같이 반대쪽도 해주시면 됩니다. 방금 전까지 했던 곳은 소둔근, 소둔근이었습니다. 이번에 중둔근 한쪽 다리로 버틸 때 사용되는 근육이거든요. 자, 여기 측면에서 천천히 조금 더 위로 올려서, 올려서 예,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예, 처음처럼 누워서 똑같은 방법으로 하-, 해주시면 됩니다. 처음 했던 것처럼 왼쪽 다리는 펴주시고 오른쪽 무릎을 세워서, 자, 아까 중둔근, 중둔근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중둔근은요, 엉덩이와 허리가 연결되어 있는 근육이라서 허리가 굉장히 편해지는 자세입니다. 다시 숨 들이마시고, 네, 한쪽 다 하셨으면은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